뒷면에 X 표시가 된 카드 세 장을 포함한 아홉 장 카드 중에서 이 아홉 장의 카드가 있다고 했을 때 이렇게 아홉 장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장이 있는데 뒷면에 X가 있는 게 세 개 있나 봐요. 뒷면이, 이걸 뒷면으로 생각했을 때 갑을 두 사람이 갑을 순서대로 갑을 순서대로 이 순서대로 뒤집었을 때 갑은 탈락하고 을은 탈락하지 않아야 됩니다. 그럼 X표가 되면 탈락하는 거니까 갑은 탈락하니까 갑은 X 표시를 뽑아야 되겠죠. 그러니까 구분의 삼. 얘는 하나 줄어들고 우리 이제 여기서 이제 뽑아줘야지 탈락하지 않겠죠. 여섯 개. 그래서 삼분의 일 곱하기 요거 약분하면 사분의 삼이 돼서 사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